오재영 강사님, 제가 두 시간 가까이 강의를 정말 잘 들었고, 오늘 저 앞에 계신 우리 김상현 선생님이 저를 불러가지고 여기를 어렵게 찾아오게 됐어요. 길을 잘 모르니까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다시금 이 자리에 서른다섯 분이 계시는데 우리가 이 정신이 똑바로 살아서 대한민국의 모든 물질 개념, 또 권력 개념, 일등 개념을 다 밑에 다 가라앉혀 놓고 우리 정신 개념이 다시 살아서 할 수 있는 이 자리가 됐으면 해서 질문을 한번 드리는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질문은 아닌 것 같고, 예,
아니, 그 질문을, 그러니까 그 질문이 거기 다 포함되어 있어요.
예.
제가 자주 그 박사님 따라다니면서 영상도 보고 하는데 <clears throat> 좋습니다. 홍익인간. 이렇게 완벽하게 좋은데 저는 그 십만 양정설을 주장한 말 많은 사람하고 뭔 차이가 있냐 보고 싶어요. 을지문덕처럼 좀 해야 되지 않냐는 거죠. 그래서 우리한테 쌀을 줬어요. 뭘 줬어요. 이 좋은 시간 빼앗아가지고 만들어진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곧 그런 실천적인 대안을 좀 주십시오. 이상입니다.
질문이네.
예.
예, 그 방금 말씀하신 분에 동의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모든 지식이 풍부해가지고 너무나 직접 그런 양산이 된 세상에 지금 와 있는데 말로는 다 잘합니다. 실천적인 행동을 하지 않는데 문제가 있다고 보고 이 좋은 강의를 하셨으면은 강의로 끝날 게 아니고 어떤 대안을 제시해 줘서 육가 원칙에 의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러이러한 방법에 의해서 좀 더 좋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결론적인 대안을 다음에 좀 진행했으면 좋겠다는 질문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글쎄, 대답은 저는 나름대로 여기에 마지막 것이 아예 사회적인 분위기가 그냥 공짜 복지에서 일자리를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어, 그래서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서로 도우면서 사회적인, 사회적인 일 역할을 할 때 그게 건강한 사회가 아닙니까? 그래서 서로, 어, 남이 필요한 것을 끊임없이 만들고, 어, 이 일을 함으로써 서로 돕는 그런 사회가, 어, 바로 그것이 홍익정신과 연결되어서, 어, 남이 잘 되도록 서로 무슨 일이든지, 어, 기꺼이 도와주면서 할 때 우리 사회가 이렇게 밝아지고, 어, 잘 개선되고, 또 행정부도 이와 같은 만드는 일자리 만드는 것을 더욱더 적자에 적극적으로 하면 저는 굉장히 많은 어, 뭐 인력이 일하는 데 투입되고 새로운 어, 기술 개발이라든지 사회적인 서비스 개발에 어, 많이 훨씬 더 참여하면서 좋은 사회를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의장.
예.
저는 지금까지 이 두 분이 멋진 것을 지론을 내봤는데 실제적으로 시법, 인법, 천법 체제로 움직이는 거 다 준비하셨잖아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국민 사이버 국회 지금 운영하고 있잖아요. 사 대 국가 다 세웠잖아요. 그럼 동방의 정부 번호가 다 넣으면 되는데 그거 지금 물어보는 거 갖고 막 그래요. 다 자기 대답을 해줘버려야지. 이제 끝났은 게.
네. 그저, 예.
저요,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데 어차피 오늘 경제 논리가 나왔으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현재 이 상태로서는 자영업자가 지금 이 나라의 이십오 퍼센트가 돼 있어요.
예. 예.
이 많은 사람들 지금 다 죽어가고 있거든요. 솔직히 이것에 대해서 어떤 대안이 있으신지 한번 듣고 싶어요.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어, 슈퍼마켓이 계속 대형화돼가지고 전부 다 카드 하나씩 들고 가서 다 하고 끊고 오는 보다는 시장에는 그런 게 없어요.
자유,
그래서 동네에 조그만 가게들이 다 죽어가고 있는데 이거 살릴 대안이 없어요. 정부가. 정부가. 이게 아까 가장 중요한 거 아닌가.
약간 뭐 그런
공감합니다.
이런 건 우리는 사이버 국회를 운영하신다니까 혹시 대안이 있을까요?
말씀이 오늘 저 강의하시는 우리 아니, 예.
앞이면,
아니, 그러니까 오늘 정책을 이렇게 모으고 다시 점검하도 엄청나게 큰 일을 하시고 계셔요.
예, 예.
이정이었는데 오늘 박근혜 대통령이 이 자리에 딱 와서 이 소리를 들으셔야 하는데 엄청나게 지금 오늘 저 소화를 못 시키는 부분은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그럼 그렇게 질문하고.
해주는데 박사님 이제 마무리 하시고, 예?
예, 예, 예.
예. 하여튼 오늘 엄청나게 하여튼 어제와 오늘 내일까지 두루 또 각 분야를 다 두드려 주셨습니다. 이것은 정말 그 우리 박사님이 그 산업은행에서 재직을 하셨고요. 또 핵의학으로 박사를 따셨고요. 또 쉽게 말해서 또 이 상고에서 또 홍익 공부를 또 엄청나게 또 하셨고요. 이렇게 또 지금 와서는 또 이제 사이버 국회까지 해서 앞으로 젊은 층이라든가 또 앞으로 세상에 알리는 일까지 지금 계획을 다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하신 것만은 오늘 발표한 것 속에 다 담아져 있기 때문에 이분의 하여튼 그 내공, 준비된 우리 그 지도자시거든요. 오늘 그 강의 너무 잘 됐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진짜 감사의 박수 크게 쳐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다만 예, 이 자리에 우리 전자기 동방의 포럼에 귀한 이, 이, 이 시대에 상당히 그 직장인들이라든가 이 카드 시대가 되다 보니까 카드 노예가 되고 있어요. 우리 인간의 본연의 만물의 영장이 요즘 사회적 시스템에서 상당히 그 과학의 발달에 따라서 우리가 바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을 발표해 이 선순환 이 금융카드 시스템이 마침 고모님이 오셨으니까 제가 이렇게 전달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게 돈의 원리가 풀렸다고 하는 시스템입니다.
아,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참고로 좀 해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말 세상은 그 이십일 세기를 통해서 우리 민족을 들어 이 새로운 시대를 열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거기에 따른 이 아까쯤에 우리 유종, 에, 여, 민족 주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 정신이 상당히 중요한 시대가 왔다. 그래서 이제는 좀 많은 사람은 좀 나누고 또 많이 있다 하더라도 자주 하고 자주 할 필요가 있어요. 예? 또 없다고 너무나 그 비굴한 웃음 짓지 말고. 그러나 기왕이면은 또 우리가 홍익정신을 맞춰서 오손도손 함께 더불어 이게 하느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런 세상이 발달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 중심에는 반드시 이 사람이 중심이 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암만 어떤 그 외적인 과학이 발달한더라도 사통팔달, 응? 정말 이, 이것을 마지막 표현을 유일한 민족이 바로 우리 민족이거든요. 근데 이제는 다 이 스마트폰이 지금 일사천리처럼 다 개통, 소통되는 시대가 아니겠습니까? 이게 다 좋은 시대가 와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마음의 의식은 자존감이 오는 시대가 됐어. 근데 문제는 이 사람이 바뀌지 않아. 사람이 뭐야?
의식적으로.
이 시방세계 사방을 두루 살펴볼 줄 아는 하루도 반듯하게 이구저구도 사랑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변하지 않는 것을 또 우리나라만이 또 찾아냈잖아요. 아무쪼록 여러 군데에서 우리 민족진영에서도 그런 운동은 있습니다만은 뭔가 충분히 성숙되어 있지 않는 그런 의미들이 있어서 각자 이런 포럼을 가게 되면 각자 머리 무거운 소리만 들려요. 그래서 오고 나면 늘 항상 끝판에는 싸우더라고요. 이게 마지막에는 이게 플러스로 모아야 하는데 플러스로 모아지다 보면 문제점도 있어요. 여기에 조금 마이너스 좀 빼고 더 큰 일을 위해서 더 큰 마음을 갖기 위해서 곱하기로 바꾸게 되면 엄청난 시너지가 나올 줄로 믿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바로 여기에 우리 진인회가 이 삼팔 단지 십구 년 됐고 또 이것을 또 이런 자리를 베풀어 주신, 아니, 배려해 주신 우리 동방의 등불 또 회장님이신 오재영 선생님을 모시고 마지막 과연 좋은 세상에서 바로 우리 사람들은 어떻게 변해야 하는가, 뭐가 원인이 있었기에 오늘날 이렇게 혼란스럽고 뭔가 응기가 되지 않는가, 왜 우리가 이렇게 그런 이 얘기를 듣는 시간으로 다음 시간 한 삼십 분을 내고자 합니다.
아, 자, 긴급, 긴급 동의하신 긴급 동의.
예, 말씀하시죠.
그 마감하시기 전에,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저, 여기, 그, 회장님, 대표님 말씀하시기 전에, 우리 신성 김광남 원장님 시간이 좀 한 삼 분쯤 들어봤으면 어떨까, 개인적인 이제 건의를 드려봅니다.
예, 마감이 아니고, 예. 예. 아, 예. 근데 이제, 원, 이제 우리 원장님은요, 평소에요, 늘 삼 분 타령을 하셨고요.
네. 네.
삼 분 스피치를 하셨거든요.
아니, 아니, 그걸 개입하지 마시고, 이, 이 자리에서 건의를 드리는 거니까, 그, 그걸, 그걸 그 사소한 개인적인 말씀하시면 안 되죠.
근데, 예. 아, 예. 알았습니다. 예. 그러면, 원장님, 삼 분, 어디, 사회 권한으로 할 때 오늘 좀 삼 분 스피치.
고맙습니다.
예. 합니다.